건강한 자아상 다섯 번째 시간으로 하나님의 생명 싸개 안에, 그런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장신대 학생이었을 때였습니다. 월요일 날 점심을 먹고 이렇게 걸어가다가 캠퍼스에서 어느 권사님 한 분을 만나게 됐습니다. 그 권사님은 이제 월요일마다 장신대에서 하고 있었던 여성 지도자반이라고 하는 여성교육 하는 그 과정에 오셔서 강의를 듣는 권사님이셨습니다. 강남의 아주 부자 동네에 사셔서 아주 고급스러운 승용차를 이제 본인이 직접 이렇게 운전해서 학교 와서 강의 들으시고, 남편은 아주 고위직 공무원이라고 제가 들었던 분입니다. 그런데 섬기던 교회가 좀 멀어서 근처에 있는 교회 새벽기도에 오셨는데 그 교회가 제가 교육 전도사를 섬기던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분을 만나게 됐습니다. 하루는요, 여름 성경학교를 하는데 아들을 데려왔어요. 아들이 키가 크고 아주 잘생겼어요. 그래서 저보고 선배님이라고 그러면서 그 아들을 좀 일도 시켜달라. 그래서 그렇게 또 인연으로 아들을 만나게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 권사님을 뵙고, 그래서 제가 권사님 잘 지내시죠? 오랜만입니다. 아들 대학 잘 다니시죠? 그랬더니 얼굴이 굳어졌어요. 그러더니 핸드백을 이렇게 막 열어서 막 뒤지더니 저한테 쪽지를 하나 이렇게 전해줬습니다. 그 쪽지를 전달하고 대학 2학년인 아들이 가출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쪽지를 열어봤는데 길게 써 있었습니다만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나는 바보고 나를 바보로 만든 사람은 엄마다. 그렇게 하고 쪽지를 남기고 가출한 거예요. 저는 진짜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부자 동네라고 불려지는 그 곳에 태어나서 성장했어요. 부모님은 교육을 아주 많이 받고 아주 수준 있는 분. 어릴 때 영어, 수학, 컴퓨터 <laughs> 뭐 하여튼 가장 좋은 사교육은 다 받고 지냈어요. 그리고 서울 시내에 있는 K로 시작하는 어느 대학에 다니고 있었어요.
겉으로 보면 부족한 것이 별로 없어 보이는, 우리 저 같은 완전히 깡시골에 깡촌에서 자란 애들은 상상하지도 못하는 그런 환경에서 잘 성장한 청년인데 쪽지를 써놓고 엄마를 비난하고 집을 가출했다는 거예요. 이렇게 잘 성장한 좋은 환경에서 자란 이 청년은 왜 가출을 했겠습니까? 제가 자아상, 건강한 자아상이라는 시리즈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아상은 우리가 거울을 보는 것과 같습니다. 내가 내 자신을 어떤 사람으로 바라보고 인식하느냐라고 하는 것이 자아상입니다. 건강한 자아상이다, 그런 개념을 가지고 우리가 성경을 읽어보면 우리는 참 많은 것을 깨닫게 됩니다. 왜냐하면 성경 안에는요, 건강한 자아상을 가진 사람들이 나와요. 그렇지만 건강하지 못한 자아상을 가진 사람도 참 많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특별히 최근에 우리가 사무엘상을 읽고 묵상해 왔습니다. 아주 대조가 되는 두 사람이 등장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 사람이 사울과 다윗입니다. 먼저 사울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사울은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입니다. 성경에 보니까 아주 준수한 청년이었어요. 딴 사람보다 어깨 하나가 더 있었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그는 처음에 참 겸손했습니다. 그래서 왕이 됐습니다. 그런데 왕이 돼서 권력을 누리면서 그는 점점 변해갑니다. 건강하지 못한 자아상으로 그의 모습은 왜곡되어 가게 됩니다. 여러분, 사울이라고 하는 첫 번째 왕이 보여주는 건강하지 못한 자아상은 두 개의 모습으로 크게 드러납니다. 첫 번째, 타인의 평가에 휘둘리며 살아갑니다. 건강한 자아상을 가진 사람은요, 확고한 자기 가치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가치관에 따라 행동합니다. 딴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평가하든지 그렇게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그런데 건강하지 못한 자아상을 가진 사람들은요, 딴 사람들의 평가에 그렇게 관심이 많아요. 사울이 그랬습니다. 사무엘상 15장 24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과 당신의 말씀을 어긴 것은 내가 백성을 두려워하여 그들의 말을 청종하였음이니이다. 아멘. 사울이 사무엘에게 말합니다. 제가 범죄했습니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어겼습니다. 불순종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죄가 있습니다. 그것이 뭡니까? 불순종입니다. 아담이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합니다. 그래서 모든 인류의 죄가 시작되었습니다. 그 불순종의 죄를 사울이 지었다고 본인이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그렇게 하나님 말씀을 어기고 불순종한 이유를 이렇게 말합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백성을 두려워하여 그들의 말을 청종하였음이니이다. 왕으로서 백성의 말을 듣는 것은 우리는 당연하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문제는 순서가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백성들을 더 중요하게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백성들의 평가가 본인 삶에 가장 중요한 것이 되었기 때문에 그는 죄를 짓게 된 것입니다. 백성이 하는 평가, 나를 왕으로서 어떻게 평가하느냐, 그것이 가장 중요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 전에 우리 하얼빈에서 아시안 동계 게임이 있었습니다. 최근에 제일 마지막 중에 가장 하이라이트가 있었어요. 그거 뭔지 아세요, 여러분? 우리나라 피겨 스케이팅 선수 둘 다, 남자 여자 둘 다 금메달 딴 거. 왜냐하면 지금 세계 최고 수준에 있는 나라가 일본입니다. 그 일본 여자 선수는요, 현재 세계 랭킹 1등입니다. 놀라지도 않으시네. 그런데 깜짝 한국 여자 선수가 금메달 땄어요. 그 다음 날은 또 우리 차준환이라고 너무 잘생겼어. 남자가 봐도 잘생겼어. 이제 한국 참 하나님께서 복 주셔서 잘생긴 사람 많아요. 근데 잘생기기만 한 게 아니라 보셨죠? 연기를 얼마나 잘하는지. 금메달 땄잖아. 그런데 그 보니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선수가 이렇게 차준환 선수는 공중 4번 턴을 하는 점프를 합니다. 그런데 선수가 점프를 해도 점수는 누가 매겨요? 심판이 4번 뛴 것 같지만 사실은 착지 똑바로 못했어. 앞으로 떨어졌는데 뒤로 떨어져, 이렇게 하면 그게 실격되는 거예요. 점수를 아무리 열심히 해도 안 되는 거예요. 이 심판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심판의 평가가 중요해요. 마치 지금 사울은 스케이트 경기를 하는 사람 같고 백성들이 그 심판 같다고 느껴진 거예요. 그래서 온전히 마음을 그 백성들에게만 줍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두려운 존재가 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어기고 백성들의 비율을 맞추는 삶을 살아갔다는 것입니다. 건강하지 못한 사람은요, 주위의 평가에 휘둘립니다. 그러면 건강하게 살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 사울은요, 열등감으로 인해 파괴적인 행동을 하게 됩니다. 자아상이 건강하지 못하면 두 가지 극단적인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하나는 지나친 열등감을 표현합니다. 그래서 자기를 막 너무 비천한 사람으로, 아무것도 아닌 사람으로 그렇게 만들어요. 또 다른 경우는요, 과도한 자기 과시를 하게 됩니다. 여러분, TV 보면 어떤 사람은 빚을 내서 명품백을 사서 들고 다녀요. 이게 과도한 열등감에서 나오는 그런 행동인 것입니다. 하루는 다윗이 전쟁에 승리하고 돌아왔습니다. 군사령관에 승리하고 돌아오니까 사람들이 길거리로 쏟아져 나와서 박수를 쳐주고 그 군인들을 환영해 줬는데 여성들 여러 명이 노래를 하게 됩니다. 뭐라고 노래하냐면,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고 다윗은 만만이다. 근데 그 이야기를 누가 들었습니까? 사울이 들었어요. 사무엘상 18장 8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울이 그 말에 불쾌하여 심히 노하여 이르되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내게는 천천만 돌리니 그가 더 얻을 것이 나라 말고 무엇이냐 하고. 아멘. 그 노래 소리를 듣고 그가 불쾌했어. 불쾌한 마음이 쌓여서 분노하게 됩니다. 요즘 말로 극대노, 극한 분노를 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나한테는 천천만 돌리고 뭐 이런 것들이 다 있어. 그렇게 생각하게 된 것입니다. 그것이 열등감의 표현이에요. 딴 사람 칭찬 듣는 거 보지 못합니다. 스스로 열등감, 자기가 왕인데도 자기 부하에 대해서 스스로 열등감을 느끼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서 엄한 사람을 자기 열등감의 이유, 가해자로 만드는 그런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하죠. 그가 더 얻을 것이 이 나라 말고 무엇이냐. 여러분, 무슨 의미입니까? 야, 다윗이 이렇게 인기가 많으니 언젠가 다윗이 왕인 나를 물리치고 내 자리를 빼앗겠구나. 저놈을 죽여버려야지. 이렇게 생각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을 좀 전문적인 용어로는 망상장애라 그렇게 말합니다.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꾸며내고 그것을 완전히 믿어버리는 장애, 정신병의 일종이 망상장애입니다. 2001년에 뷰티풀 마인드라고 하는 영화가 나오게 됩니다. 너무 멋진 영화, 뷰티풀 마인드.
미국이 낳은 최고의 수학 천재이면서 또 노벨 경제학상을 받은 존 내시라고 하는 프린스턴 대학의 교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존 내시 수학 천재고 또 이 경제 분야의 완전 천재입니다. 그런데 정신병이 있어요. 망상장애가 있습니다. 그 당시 미국은 소련과 극한 대립 중이었었는데 어떤 망상이 있느냐면 소련의 스파이가 자기를 계속 보고 있다라고 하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수학 천재인데 지금 소련의 그 정부가 미국에서 활동하고 있는 소련 스파이들에게 계속 암호로 지금 작전을 지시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뭐 하느냐면 그 소련 정부가 신문을 통해서, 잡지를 통해서, 영화를 통해서, 여러 가지를 통해서 지금 이 스파이들에게 보내는 그 암호를 본인이 해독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망상입니다. 그런 일은 없었어요. 이 망상장애의 모습을 사울이 보여줍니다. 그래서 그는 어떻게 합니까? 그 망상에 사로잡혀서 자신의 충직한 부하인 다윗을 잡아 죽이는데 그의 모든 에너지를 사용하는 불행한 인생을 살게 됩니다. 이에 비해서 다윗은 건강한 자아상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윗은 처음부터 건강한 자아상을 갖고 있었던 거 아니에요. 사무엘이 찾아오니까 자기 아버지가 다윗을 데리고 옵니까? 안 데리고 옵니까? 말제 아들 데리고 오지도 않습니다. 형들도 그를 늘 이렇게 업신여기고 인정해주지 않습니다. 그는 어릴 때부터 자연스럽게 건강한 자아상을 가진 것이 아니라 성장하면서 건강한 자아상이 만들어지고 형성됩니다. 그 무엇을 통해서 되었냐면 좋은 만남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 좋은 만남 중에 하나가 아비가일과의 만남입니다. 아비가일은 나발이라는 사람의 아내였습니다. 여러분, 나발 이름 들으니까 느낌이 좋습니까? 별로입니까? <laughs> 그는 엄청난 부자였습니다. 양만 3,000마리, 염소가 1,000마리, 혼자 다 볼 수 없으니까 여러 목자들을 자기 밑에 고용해가지고 그러니까 큰 비즈니스를 하는 비즈니스맨이었습니다. 성경도 그가 큰 부자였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지혜가 없었다는 거예요.
이렇게 나발이 그 많은 목자들을 고용해서 이렇게 양들을 칠 때 그 양들을 보호해주고 목자들을 보호해주는 사람이 다윗의 부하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부하들이 그 사람들을 도와줬어요. 하루는 양털을 깎는 날이었습니다. 양털 깎는 것은 이제 추수를 하는 날이에요. 그래서 포도 농사의 사람이 포도를 다 따서 포도주를 짜서 마시는 날처럼 큰 잔치날입니다. 그래서 나발도 이제 음식을 많이 준비해서 이제 잔치를 하는데, 그래서 다윗이 보내는 거예요. 부하들을 보냅니다. 이야기합니다. 나발 어르신, 오늘 참 기쁜 날이지 않습니까? 음식 많이 준비했다고 들었습니다. 가능하시다면 그 중에 일부라도 우리에게 나눠주시면 우리가 그 음식을 먹고 함께 기뻐하겠습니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나발은 지혜가 없었습니다. 우리 중고등학생들이 들어오고 있으니까요. <laughs> 네, 와서 앉으세요. 우리 중고등학생들. 나발이 이렇게 말합니다. 다윗? 야, 그딴 놈이 누구냐? 요즘에 쓰는 말 중에 썩 좋은 말은 아닙니다만 어떤 사람이 쓰는 표현이 있어요. 뭐냐면 듣보잡이라는 거예요. 들어보셨어요, 여러분? 안 들어보셨길 바랍니다. 듣보잡. 어떤 사람이 갑자기 나타나면 있던 사람들이 야, 뭔 듣보잡이냐? 뭐냐면 어디서 듣도 보지 못한 잡놈이냐, 이런 뜻이에요. 나발이 지금 그렇게 이야기. 야, 다윗! 어디서 듣도 보지도 못한 이놈이. 내가 들어보니까 요즘에는 뭐 주인 떠나서 도망치는 하인 놈들도 많다는데 다윗 그 중에 하나 아니냐? 이렇게 말한 거예요. 여러분, 말은 참 중요합니다. 다윗, 참 그래도 고생 중에 우리를 도와주니 참 감사한 사람이다, 이렇게 했으면 얼마나 좋을 뻔했어요. 그런데 야, 듣보잡, 이 뭐 이런 인간이 있다 와서 밥을 달라 그러냐, 그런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죽음을 스스로 자초했어. 그 10명의 부하들이 가서 그 이야기를 다윗에게 그대로 전합니다. 다윗은 선한 사람이지만 이런 이야기를 듣고 그는 엄청난 화를 나게 됩니다. 일어나서 당장 칼을 챙겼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부하 400명에게 칼을 챙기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결단합니다. 사무엘상 25장 21절, 우리 하반절부터 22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악으로 나의 선을 갚는도다. 내가 그에게 속한 모든 남자 가운데 한 사람이라도 아침까지 남겨두면 하나님은 다윗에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아멘. 뭐 하겠다고 지금 결심한 겁니까?
나발 집에 있는 남자들은 오늘 밤에 다 죽이겠다는 거예요. 너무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400명을 데리고 출발했습니다. 누가 그 소식을 알고 얼른 달려가서 나발의 아내에게 소식을 전해줍니다. 나발의 아내 이름이 무엇입니까? 아비가일. 이 이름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비가일. 아비가일은 지혜로운 여인이었어요. 이렇게 다윗이 화가 났다는 이야기를 그가 듣고 얼른 행동에 나섭니다. 떡덩이 200덩이를 준비하고 큰 가죽 부대에 포도주를 2개나 준비합니다. 그리고 양 5마리를 잡아서 요리를 합니다. 볶은 곡식을 6세아, 그러니까 우리 말하면 큰 쌀푸대 같은 거를 두어 개 준비한 거예요. 거기다가 건포도와 또 무화과 말린 거. 무화과 말린 거 너무 맛있잖아요, 여러분. 디저트로 먹는 건데 그걸 다 준비해서 또 자기 종들을 불러가지고 나귀에다 싣고 출발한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딱 내려오는 그 길에 일부러 다윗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다윗을 만나자 이렇게 말합니다. 25장 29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일어나서 내 주를 쫓아 내 주의 생명을 찾을지라도 내 주의 생명은 내 주의 하나님 여호와와 함께 생명싸개 속에 싸였을 것이요 내 주의 원수들의 생명은 물매로 던지듯 여호와께서 그것을 던지시리이다. 아멘. 여러분, 이 말이 참 중요합니다. 아비가일의 이 한마디로 다윗의 분노가 녹았을 뿐만 아니라 다윗이요, 이 아비가일이라는 여자한테 쏙 빠지게 됩니다. 뭐라고 말했습니까? 내 주. 이제 다윗을 주라고 이렇게 아주 높여서 이야기. 자기 남편은 뭐라고 그랬어요? 이 듣도 보도 못한 어떤 놈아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이 여인은 벌써 지혜 있는 사람은 말을 하는 게 달라요. 단어 선택이 달라요. 내 주는, 내 주의 하나님, 다 이렇게 왕을, 이 다윗을 주라고 이렇게 높여주잖아요. 내 주의 생명은 내 주 하나님 여호와와 함께 생명싸개 속에 싸였을 것이요. 생명싸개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 여인이 참 지혜로워요. 여러분, 다윗은 원래 하던 직업이 뭐였습니까? 목동이죠. 목동. 목동은 뭐 들고 다닐까요? 지팡이 하나 들고 다니고, 특별히 이제 뭐 물매 들고 다니고, 또 자기에게 중요한 것을 담는 주머니가 있었어요. 주머니. 그 안에 먹을 것도 넣어놓기도 하고 자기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걸 넣는 그 주머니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지금 싸개라고 번역된 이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목동이었던 다윗이 생명싸개, 아, 내가 늘 들고 다녔던 그 주머니를 금방 생각하게 된 거예요. 근데 뭐라 말하냐면 이 주머니는 다윗의 주머니가 아니라 선한 목자이신 하나님께 있는 주머니라는 거예요. 그 주머니가 생명 싸개인데 그 생명 싸개 안에 하나님이 넣어놓으신 너무나 소중한 것이 있는데 그것이 다윗 당신입니다 라고 말해줘요. 나발은 야, 듣도 보도 못한 이런 놈이 나한테 뭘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지금 아비가일은 뭐라 그럽니까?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신 소중한 생명 주머니가 있는데 그 생명 주머니 안에 담겨있는 소중한 사람이 다윗 당신이십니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생명 싸개 안에 있는 소중한 존재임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근데 그게 끝이 아닙니다. 아비가일이 또 이렇게 말합니다. 30절 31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내 주에 대하여 하신 말씀대로 모든 선을 내 주에게 행하사 내 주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실 때에 내 주께서 무죄한 피를 흘리셨다든지 내 주께서 친히 보복하셨다든지 함으로 말미암아 슬퍼하실 것도 없고 내 주의 마음에 걸리는 것도 없으시리니 다만 여호와께서 내 주를 후대하실 때에 원하건대 내 주의 여종을 생각하소서 하니라. 아멘. 아비가일이 뭐라 그럽니까? 다윗, 하나님께서 당신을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실 거 아닙니까? 참 이 여인이 얼마나 지혜로운지 다 인물을 알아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다윗 당신을 언젠가 이스라엘 전체 위에 지도자로 세워주실 것인데 그때 만약 당신이 무죄한 피를 흘렸다든지 그러면 얼마나 공격을 받겠습니까? 개인적인 감정으로 복수를 해서 사람들을 쳐 죽였다, 그런 소문이 있으면 그때 얼마나 당신의 마음이 불편하고 당신을 따르던 사람들 마음에 부담이 되겠습니까? 당신은 하나님의 생명 싸개 안에 있는 소중한 사람이고 하나님께서 장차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워주실 분이십니다 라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다윗으로 만들어져 간 것입니다.
여러분 삶에도 아비가일과 같은 지혜로운 사람을 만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가 건강한 자아상을 갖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옆에 있는 남편과 아내와 주위에 있는 사람, 특별히 여러분 자녀들 향해서 여러분 이런 말을 해주실 수 있길 바랍니다. 너는 하나님의 생명 싸개 속에 있는 소중한 사람이다. 여러분 그렇게 말씀해 주실 수 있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중에 누군가는 아비가일처럼 누군가를 세워주는 그 일에 쓰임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소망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